좋아, 그럼 이제 다음 퀘스트를 가봐야 되는데, 근데 아까 보니까 다음 퀘스트는 레벨 십부터 가능하던데 레벨 삼 더 올려야 되네. <laughs> 여기 있는 퀘스트들을 할 수 있는 것부터 다 해보고 그 다음에 이제 상자를 까자. 근데, 근데 말이 어딨지? 아 맞다, 워프 할 수 있지? 갓게임이었네? <laughs> 아, 워프를 활성 안 시켰어. 아이 멍청아. <laughs> 아니 상자 여기 숨겨져 있다고? 개꿀. 마을로 가고 싶긴 한데 이런 숨겨진 요소들 저렇게 빨갛게 막 빛나고 있는 거. 아 진짜 깜짝. 요거 왠지 very 수상함. 딱 보니까 불을 붙이는 거야. 아야야야 돼지. <laughs> 아야야야. 이 녀석 딱 보니까 불을 붙이는 거야. 그렇지, 바로 이렇게 빠세. 아 좋다 좋다. 자식, 거기 있으면 내가 못 맞출 것 같아. 못 맞출 것 같아. <laughs> 오, 그거 저 경험치는 올라가고 있는 건가요? <laughs> 역시 아이템 주니? Go go go. 와 깜짝이! 상대를 주려고 한 거야? 아니면 매기려고 한 거야 이거? 일단은 모험 경력이 아 이십? 이거 다음 주까지 해야 되는 부분인가? <laughs> 그렇다면 빠르게 마을을 가야. 아 이거 뭐 너 제재.
A few moments later.
자, 또 상자 열어서. 야 이거 상자 자꾸 나를 꼬시는데? 나 지금 마을에서부터 굉장히 멀어지고 있지 않... <laughs> 그러고 보니까 바람신의 눈동자를 먹으면은 핀을 꽂으라고 하던데 조상님들께서 정해놓은 그런 법칙일 것이요. 아 근데 또 상자가 보이고. 아! <laughs> 아 그래.
여행자, 저 언니가 너한테 손을 흔들고 있어.
뭐야? 진짜로?
한번 가보자.
안 흔들고 있는데? <laughs> 헤이 이 자식 널 뭐 본 거야? 야 가까이 가도 손을 안 흔드는데?
모험가 길드에 온 걸 환영해.
모험가 길드! 이 세계에 왔던 모험가 길드부터 갔어야 된다. 제가 이 세계 초보자라 가지고 몰랐네요. 아이고 참.
너한테서 전설의 모험가들과 견줄 만한 자질이 보여.
얘랑 함께 모험하면 왠지 안심이 되더라고.
응, 응. 하지만 모험가한테는 경력이 자질보다 더 중요한 법이야.
역시 이 세계에서도 피해갈 수 없구나. 경력직. <laughs>
그럼 꾸물댈 거 없이 방금 길드에 가입한 너희를 위해 내가 소개를...
잠깐! 우리 지금 모험가 길드에 가입된 거야?
어디 판쪼가리 같은 게 안 적나요? 브론즈부터 시작해가지고 아다마티움까지 가는 거 아닌가요?
소리 하지 마, 임마.
<laughs> 아 보상. 오 요거구만. 이것도 가면 갈수록 난이도가 높아지나 보네. 후벌 임무도 있네? 와우, 절대 못함. Codename이 알레프? 난 잘 모르겠는데 내 본능이 저건 피해야 된다고 말하고 있어. 뭐죠?
어? 어부 토스트 냄새야. 아, 부드러운 토스트야. 심지어 두툼하다고. 좋아, 결정했어. 지금 바로 디어헌터에 가서 어부 토스트를 하나 사자.
뭘 암시하는 거지? 아이디 했으니까 돈을 내놓으라 이 말인가? 치, 친구비 드, 드리겠습니다. 음... 음? 야 어부토스트가 제일 비싸네?
아, 맛있다, 맛있다고.
이봐, 저리 비켜 친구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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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, 아, 자, 선생님! 아, 이거 얼마 백 원 보실지 모르겠지만 그렇게 밀치지 마세요. 아.
디어헌터의 어부 토스트는 진짜 대박이야. 그래도 사실 버터 송이구이는 레시피가 공개된 전통 요리 가운데 하나야.
왜 어부토스트 얘기 다음에 버터 송이구이로 토스가 되는 거지? 설마 버터 송이구이도 내놓으라 이 말인가?
식자재만 충분하다면 나중에 너도 만들어 볼 수 있어.
만들어달라 이 말인가? <laughs>
너의 전용 시식원이 되어줄게. <laughs>
이 자식, 귀여우면 다야? 귀여우면 다냐고! 귀여우면 다지. 레시피 좀 주실래요? 모험등급 삼십오 레벨. 페, 페이몬, 아직 나는 이 레시피를 받아들이기 너무 약하다. <laughs> 대화하기로 경험치 백이십오를 얻을 수 있다? 이건 해자지. 아, 혹시 이걸 누르면은 이제 표시가 되네? 심지어 노란색으로 표시까지 최단 경로라니. 아, 개열받나. <laughs>
아, 젠장, 골치 아프네. 이걸 어떡한다. 오, 천풍이시여 고맙습니다. 여행자, 네가 나타난 건 분명 신이 내게 내린 축복일 거야.
뭐지, 그 티나는 감탄사는? 매우 불안한데?
느끼해 닭살도다.
<laughs> 내가 하고 싶은 말을 정확하게 하는구만. 역시 나의 파트너.
기사단 동료들이 알아선 안 될 문제라 네가 도와줬으면 해. 그래서 말인데 조용한 곳으로 가서 얘기하자.
해적의 보물. 해적의 보물. 이거 이거 벌써부터 고미가 당기는 거 봐. <laughs> 음, 이 탁 트인 전망, 완벽하게 개방되어 있는 이 정원, 비밀 얘기를 하기에 딱이구만. <laughs>
어디서부터 말을 꺼내야 할까? 아, 우선 비밀 하나 알려줄게.
비밀. 드디어 이쪽을 좀 신뢰해준다 이건가?
내 과거와 관련된 비밀이니까 절대 다른 사람에게 말하면 안 돼.
나 입 진짜 무거우니까 걱정 붙들어 매.
오, 전혀 신뢰가 안 가고. <laughs>
사실 내 할아버지는 해적이야.
에?
봐, 내가 차고 있는 안대가 바로 할아버지의 유전이야. 이게 바로 가족이라는 증거고.
아, 이 세계는 그런 문화가 있군요. 아, 알겠습니다.
어젯밤에 할아버지가 남긴 수첩을 읽다가 우연히 보물에 관한 정보를 발견했어. 수첩에 적혀있는 내용에 의하면 보물이 잃어버린 아카디아 유적에 숨겨져 있는 것 같아.
보, 보물? 보물? 보물!
페, 페이몬씨, 진정하세요. 벌써부터 머릿속으로 그 보물 갖고 어부토스트 풀매수 하는 그런 꿈 꾸고 계시네. <laughs>
케이아, 어떤 보물이야? 황금, 보석? 말해봐! 어떤 보물이냐고!
내 할아버지의 진짜 보물은 바로 검이야.
검, 음, 확실히 검이 좀 대단하긴 하지. 그 검으로 다른 사람의 보물을 강탈하면 되니까.
검 자루를 잡기만 해도 무적의 힘을 가질 수 있다는 신검이라는 소문이 있어.
우와!
벌써부터 약의 냄새가.
검 자루를 움켜쥔 순간 마른 하늘에 천둥번개가 치고 거대한 해일이 일어나면서 폭풍이 불기 시작했다나 뭐라나.
약의 냄새가 아니라 할아버지가 약을 하셨네. <laughs>
할아버지는 분쟁을 피하기 위해 신검을 숨길 수밖에 없었지.
우와! 진짜 대단해!
대단해 페이몬. 나는 너가 대단한 것 같아. <laughs>
최근 한 보물 사냥단이 기승을 부리면서 수많은 유적의 유물을 도둑맞았어.
절대 안 돼! 나쁜 놈들이 가질 바에 우리가! 가...
가서 녀석들을 혼내줘야지. 그렇지, 그렇지 페이몬. 내가 하고 싶은 말 정확하게 하고 있구만. 음.
고마워. 너희들의 소식을 기다리고 있을게.
음, 일단 모험가 길드에 가서 정보를 좀 물어보는 게 어떨까?
하긴 유적에 대해서 물어보는 거, 거기 정도라면은 비밀을 누설한 건 아니지. 모험가 길드. 어? 잠깐만, 옆에 할아버지가 언제 계셨죠? 할아버지 혹시 방금 하신 얘기 들었나요? 지금 사라져주셔야겠는데요? 아야야야야야야야. 어라? 아니야. <laughs> 모험가 길드. 그럼 안내원은 왜 저쪽에 있는 거야? 안내원만 쫓아낸 거야? <laughs>
우린 셀레스티아에서 떨어진 그 여덟 머리 밴시랑 은발뱀을 벤... 아무튼 울트라 캡숑 짱짱 신검을 찾고 있어.
아니 그냥 유적 위치만 물어보라고. <laughs> 아니
괜찮아. 숨겨진 장소만 말 안 했으면 된 거지.
우리 지금 숨겨진 장소에 대해서 물어보러 온 거 아니냐고. <laughs>
그럼 사이러스 씨, 잃어버린 아카디아 유적이 어디에 있는지 알아?
아카디아 유적이라 한 번도 못 들어본 장소네.
아, 누가 봐도.
응? 돌아왔네. 무슨 좋은 소식 있어?
어휴, 모험가 길드에 가서 물어봤는데 아무런 단서도 없었어.
와! 숨길 생각 전혀 없음!
<laughs> 그야 당연하지.
응?
응?
맞다. 너희에게 알려줄 소식이 하나 있어. 아는 사람한테 지하 정보 거래소에 가달라고 부탁했는데 아카디아 유적에 대해서 아는 사람이 있다고 들었어.
그럼 빨리 가봐야지. 여기서 뭘 기다리는 거야?
이 일에 대해서는 우리 둘에게 맡겨달라고. 아까 사냥꾼이 갖고 갈 때 그 녀석들 혼내면서 드롭텀이 발생할 수 있겠지만 음.
정보 비용은 걱정하지 마.
<laughs> 나만 믿으라고.
오, 그거 경험, 경험치가 팍팍 오르네? 이래서 퀘스트를 하는 거구만. 좋았어. 이거 오늘 개사기다 이거. 혼자서 갈 수가 있네?
やれやれ。
고생하셨네요. 아, 조금 아슬아슬할지도? 잠깐만. 천천히. 좀만 더. 잠깐만, 야, 야, 좀만, 좀만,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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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날개. 오우, 오우, 휴, 조금 아슬아슬했구만. 아, 아니, 아슬아슬한 게 아니라 다 계획된 거지, 그렇지. 아, 음?
저기, 저기 봐.
뭐야?
아가씨가 위험해.
아가씨가 위험한 거 맞아? <laughs> 우리가 더 위험한 거 같은데? 바로 Fire! Tornado! Fire tornado! Wow!
やれやれ。
단지
진짜 고마워. 큰일 날 뻔했는데 너희들 때문에 살았어.
별거 아니야. 얘는 여행자라서 매일 다양한 사건 사고에 휘말린다고.
다양한 사건 사고가 있었지. 처음부터 기억 상실증에 걸리지 않았나. <laughs>
여행자? 너에 대해 들은 적이 있는 것 같은데 연락책에게 구조될 줄이야. 너희한테 어떻게 보답해야 할지 몰랐는데 이왕 이렇게 된 거 정보를 무료로 제공해줄게.
어, 개꿀이 아니라 그거 어차피 케이아가 내는 거잖아. <laughs>
<laughs> 운이 좋아. 근데 원래 케이아가 정보 비용을 내기로 했는데 걔만 이득 본 것 같네.
역시 페이몬! 내가 하고 싶은 말 정확하게 하고 있고. <laughs>
호수 가운데에 있는 성에 팔이 여섯 개 달린 거인이 세 명 살고 있다. 둘은 신상을 수호하고 하나는 신들의 보물을 지킨다. 정보가 기록된 종이에 이런 그림도 있었어.
날개 달린 석상 있는 거 보니까 몬드성 같네?
대체 무슨 뜻일까? 케이아를 귀찮게 하기 싫으면 너 혼자 잘 생각해봐.
음... 일단 호수가 어딘지 모르겠구만. <laughs> 석상이 보였으니까 석상을 중심으로 찾아보는 게 낫겠지? 여기가 아닌가벼? <laughs> 잠깐만. 오, 오히려 좋아. 어. 아, 내가 여기 오고 싶었는데 정확하게 왔구만. 됐다. 깔끔. 좋아. 사람을 찾습니다. 이거를 여기에 붙여놓은 사람이 있어? 이거 일을 더럽게 못하는 공무원들이구만. <laughs> 실종자는 눈에 띄는 금발에 외지의 옷을 입고 있습니다. 누군지 전혀 모르겠구만. 나중에 발견하면 꼭 말해줘야지. 호잇!
어여여여. 버섯 뭐야? 아, 잠깐, 버섯! 버섯! 버섯이 나 욕했다고 제 얘기를. 일단 여기다.
그녀는 그를 사랑하지 않는다. 샘물은 그저 겉으로만 열정이 넘쳐 보일 뿐 차갑고 적막할 때 비로소 그녀의 진심이 드러난다.
음... 뭐라는 거냐? <laughs>
이번에도 그림이 같이 있네. 으, 모르겠어. 머리를 너무 많이 써서 페이몬 대뇌의 전두엽이 아파온다.
괜찮아 페이몬. 그거는 머리를 써서 아픈 게 아니야. 너의 머리는 원래부터 아팠어.
입 다물어. 아무튼 너에게 맡길게. 정 안 되면 케이아한테 부탁해봐.
너의 파트너 나이건을 내가 스마트하게 풀어줄 테니 잘 보거라. 아, 우리가 지금 모르는 지형에 있네. 내가 모든 것에는 다 만능이지만 길 찾기에는 좀 약한데. 음, 각도, 계산, 습도, 바람의 방향, 풍속. 좋았어. 전혀 긴장하지 않았지. 근데 갑자기 비가 오냐? <laughs> 비가 왔다 갔다 이래. 뭐야? 야, 역시 이 세계요. 어, 그러고 보니까 마을에 워프 안 켜놓고 왔네. 아, <laughs> 혹시 여긴가? 아, 아닌데? 한다! 지도가 있어도 헷갈리네. 아예 없는 곳에서 찾으라고요? 말이 되는 소리 해놔야지. 혹시 저 빨간색 기둥 저건가? 저걸 작동시키면 지도가 밝혀지나? 뭐지? <laughs> 전망? 지도야말로 나를 구원해줄 것이다. 저 잘라주시고. 어이? 됐어. 오, 저거 뭐야 저거. 근데 저거보다도 지도가 중요한데? <laughs> 지도? 어? 잠깐만. 어라? 지도 기둥이 저리 멀었나? 와, 깜짝이야. 야, 야, 깜짝이야. 이게 벌써 이상하네. 지도가 이렇게 멀었나? 여기 위로 올라오면 되나? 와, 저 뭐야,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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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선생님, 죄송해요. 이상하네? 잠깐만. 어, 예, 저 분위기가, 아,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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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들아. 아, 나 지도가 밝힌다니까? 너무 먼데? 잠깐만. 아, 여기 있네. 아이, 진짜. 어, 지도가 없으면 안 된다니까, 진짜. 빠살!
이곳의 일곱 신상은 저 몬스터의 영향을 받고 있는 것 같은데?
삭발!
저걸 처치하면 신상을 둘러싼 바람 장벽을 없앨 수 있지 않을까?
아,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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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 오, 잠깐만! <laughs> 개 무서워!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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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 페이몬씨! 아, 페이몬씨 알겠고요. 잠깐만. 오, 오,
넌 못 지나간다.
오, 오, 잠깐. 어, 야, 야, 뭐야, 야, 뭐하다, 뭐하다, 뭐하다. 아, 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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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파. 아, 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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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파. 아, 진짜. 아니, 아, 지도 좀 활성화 시키려고 하는 건데 왜 그러는 거냐고. 뭐야, 다시 돌아가는데? 야! 다시 돌아오면 내가 웃을 것 같아? 잠깐만, 설마 얘 일정 범위 벗어나면은 체력 리셋된 거나 그런 건가? 아니, 제 얘기라 진짜야. <laughs> 엠버! 너만이 우리 파티의 희망이다. 우후! 좋아. 피를 착실하게 깎는 거다. 아, 또 썼다. 아, 나 진심. 아, 혹시 이거 날라가지고 때, 때리는 건가? 오, 맞네, 맞네, 맞네. 공격기! 빠살! 좋았어! 드디어 맵이 보인다! 맵이 보인 것만으로 나는 큰일이 나는 거야. <laughs>